서울 합동연설회 연설문 반갑습니다. 우리 서울시 당원 대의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서울시민 여러분, 당대표 후보 기호 1번 이재명 인사드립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정치는 무엇입니까? 정치는 우리 공동체의 더 나은 삶을 위하여 지금보다는 내일이 더 나은 사회를 위하여 없는 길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정치를 하기에 따라서 똑같은 조건에서도 전혀 다른 상황을 만들어냅니다. 같은 조선인데 무능하고 게으르고 무책임했던 선조는 외부의 침략을 허용해서 수백만 백성을 사지로 몰았습니다. 그러나 똑같은 조선에서도 정조는 개혁정책으로 조선의 부흥을 이끌어냈습니다. 정치인 한 사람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국가의 운명과 국가 구성원들의 삶의 생명이 결정됩니다. 대한민국의 정치도 다르지 않습니다. 정치가 국민을 위해서 주어진 권력을 제대로 사용하고 국민에게 충직하고 오로지 국민만을 위해서 일한다면 당연히 지금보다 훨씬 나은 세상을 만들고 국민에게는 절망이 아니라 희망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정치인 한 사람이, 정치 집단 하나가 아니 정치가 그 국가 운명에 얼마나 영향을 미칠지를 지금 우리는 직접 체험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 지금 과거로 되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아는 이 모든 문제의 원천인 양극화를 오히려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서민들에게 지원 예산을 삭감하는 고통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슈퍼리치, 초대기업의 감세를 해주려고 합니다. 정치는 유능해야 하고 오로지 국민만을 위해서 복무해야 합니다. 정치가 국민의 삶을 바꿔내려면, 우리 민주당이 국민의 삶과 국가의 운명을 책임지려면 집권해야 합니다. 집권하기 위해서는 신뢰를 회복하고 기대를 회복하고 국민의 사랑을 다시 되찾아야 합니다. 영남을 포함한 이 어려운 지역들에서 우리가 지지를 회복해야 합니다. 전국 정당화, 우리가 반드시 이뤄야 할 꿈입니다. 며칠 전 그 어려운 험지에서 평생 민주당의 전국 정당화를 위해 힘써왔던 허대만 동지께서 돌아가셨습니다. 당원, 대의원 동지 여러분, 전국 정당화를 반드시 해내서 장기적이고 체계적인 준비를 통해서 실천하고 그래서 다음에 반드시 집권해야 한다. 동의하십니까? 대의원, 당원 동지 여러분, 서울, 호남, 경기 좋은 지역에서 우리는 결과와 꽃을 뗐습니다. 그러나 뿌리가 있어야 줄기가 있어야 가지가 잎이 있어야 비로소 꽃과 열매가 있습니다. 이름도 명예도 없이 드러나지 않는 곳에서 혼신의 힘을 다해 희생하는 그 많은 우리 당원들에게 힘을 모아줘야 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 대의원, 당원 동지 여러분이 바로 우리 민주당의 뿌리이자 줄기, 잎 아니겠습니까? 당원, 대의원 동지 여러분, 당원이 주인인 정당을 만들겠습니다.
국민주권주의에 부합하도록 국민 속에서 국민에게 인정받는 국민이 원하는 혁신을 해나가는 진정한 민주정당으로 만들어가겠습니다. 유능하고 할 일하는 강하고 그리고 분열하지 않고 통합하며 단결해서 반드시 다시 총선과 지방선거, 대선을 이겨갑시다. 대의원, 당원 동지 여러분, 유능한 민주당을 만들고 국민으로부터 다시 신뢰와 기대를 되찾고 국민의 사랑을 회복할 강력한 당대표 후보 누구입니까? 대의원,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 나라의 미래와 지금도 어두운 뒷골목에서 선진국이라는 허울 아래 극단적 선택을 하는 그 많은 이들을 책임져야 합니다. 국민의 삶을 책임지고 대한민국의 미래 비전을 뚜렷하게 제시해서 모두와 꿈과 희망을 가지고 열정을 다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저 이재명은 권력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일할 기회와 일할 수 있는 힘이 필요합니다. 저 이재명은 당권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통합되고 단결해서 국민 속에 국민의 민주당을 만들 책임과 역할이 필요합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이기는 민주당을 만들겠습니다. 전국 정당으로 반드시 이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